병원 다니고 약 먹고 주사 맞아도 나아지지 않던 그 고질적인 통증을. 내가 본 가장 무서운 병은 디스크도 관절염도 아니었다. 그보다 무서운 건 자신이 어디가 아픈 줄도 모르고 평생을 버티는 것이다. 하루하루를 참고 살다가 결국 걷지도 못하고 누워있는 사람들. 나는 50년간 그런 사람들을 수없이 봐왔다. 80세인 지금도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는 이들의 얼굴을 보면 단번에 알 수 있다. 이분 진짜 아픈 게 허리가 아니구나. 그 시작은 늘 발이었다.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 지금도 허리가 아픈가? 무릎이 쑤시고 목이 뻣뻣하고 어깨가 천근만근 무겁지는 않은가? 다 해봤는데 안 나았다고? 그렇다면 지금부터 말하는 이야기는 당신을 위한 이야기다. 절대 끝까지 들으셔야 한다. 왜냐고? 끝까지 들은 분들 대부분이 효과를 봤기 때문이다. 그리고 잠깐 멈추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달라. 이건 단순한 광고가 아니다. 나는 병원 광고를 하러 나온 게 아니다. 이 이야기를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나 김사부는 책임질 수 있다. 50년간 수많은 사람들을 다시 걷게 만든 경험, 그 확신으로 지금 말하는 것이다. 이 나이쯤 되면 아픈 데 하나 없는 사람 찾기가 더 어렵다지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큰 소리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단 하나 발바닥 관리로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김사부, 올해로 80입니다. 정형외과 의사로만 40년 넘게 살았습니다. 수술도 수천 건 해봤고 환자는 수만 명을 진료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내가 환자들에게 해준 것 중 가장 효과가 컸던 건 비싼 약도 고난이도 수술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발바닥 관리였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다 받았는데도 안 나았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무릎, 허리, 목, 어깨까지 다 아프다면서요. 여러분 혹시 그 원인이 발바닥이라는 생각은 해보신 적 있습니까? 저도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수십 년간 환자들을 보다 보니 똑같은 공통점이 하나 있었어요. 발이 무너진 분들일수록 몸 전체가 다 무너졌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간단합니다. 몸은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기초가 흔들리면 건물 전체가 흔들리듯이 발바닥이 무너지면 척추, 관절, 심지어 수면까지 영향을 줍니다. 제가 왜 이렇게 단언할 수 있느냐고요? 실제로 72세 김정순 할머니는 10년 넘게 무릎이 아파서 휠체어 타고 다니시던 분입니다. 약도 다 드셨고 주사도 수십 번 맞았어요. 그런데 발바닥 파스와 생활습관 딱 5가지 바꾼 후 지금은 매일 아침 손주 손잡고 공원을 걷습니다. 어떻습니까? 흥미롭지 않습니까? 오늘 이야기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단언컨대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통증에서 벗어나는 길이 반드시 열릴 겁니다. 통증이란 건 단순한 고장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구조 신호입니다. 지금 내 구조가 무너지고 있어요.
라고 몸이 외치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병원에서는 이 소리를 듣지 않지요. 어디가 아프세요? 무릎이요? 그럼 무릎 주사. 허리요? 그럼 도수치료. 그런데 여러분, 근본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왜 아픈 걸까요? 구조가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발바닥, 하루 종일 서 있고 걷고 뛰는 모든 힘을 받는 이 구조가 무너진다면 위로 이어지는 무릎, 허리, 목까지 다 흔들리게 됩니다. 어느 날 외래 진료실에 81세 박노식 어르신이 오셨습니다. 지팡이 없이는 한 걸음도 못 걷겠다고 하셨죠. 병원도 4곳 이상 다녀오셨답니다. 진단명은 척추관 협착증, 수술을 권유받으셨지만 연세 때문에 망설이고 계셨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김사부 말 믿어보시겠습니까? 수술보다 먼저 발부터 봐야 합니다. 처음엔 어르신도 웃으셨습니다. 허리가 아픈데 발을 보자고. 하지만 시작했습니다. 발바닥 파스를 붙이고 미지근한 물을 하루 8잔 마시고 아침에 발목을 돌리고 일주일에 3번 걷고 잠들기 전 스트레칭. 단 2주 후 어르신은 지팡이 없이 복도 한 바퀴를 걸었습니다. 한 달 후엔 시장에도 나가셨습니다. 믿기 어렵습니까? 처음엔 반신반의 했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경험입니다. 과학입니다. 자, 이제 발바닥이 왜 중요한지 조금 더 깊이 들여다봅시다. 우리 발에는 7,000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있습니다. 그 말단들이 무릎, 허리, 어깨, 목까지 신경근 육근막 구조와 연결돼 있습니다. 마치 전신 건강의 리모컨 같은 존재가 발바닥입니다. 일본 도쿄 대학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셨습니까? 발바닥의 특정 부위를 자극했더니 전신 근막의 이완과 혈류 개선, 심지어 엔돌핀 수치 증가까지 관찰됐습니다. 뇌에서 진통물질이 늘어나고 염증 수치가 줄어들었습니다. 동양의학에서도 이 원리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족부 반사구, 용천혈, 태계혈, 발의 특정 부위가 특정 장기와 연결된다는 이론이죠. 특히 허리 통증엔 용천혈, 무릎 통증엔 발가락 아래 골 부위, 이 부위를 자극하면 통증의 회로가 바뀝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흔히 파는 파스 괜찮습니다. 대신 크기를 너무 크게 하지 마세요. 대략 5x5cm 정도. 그리고 저녁 9시 10시 사이에 붙이고 아침에 제거, 최소 8시간 붙이세요. 당뇨병 있으신 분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감각이 둔해져 화상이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온도 체크, 반응 체크 후 사용하세요. 민감하신 분은 작은 부위 먼저 테스트해 보셔야 합니다. 이쯤에서 생활습관 5가지를 다시 강조하고 싶습니다. 발바닥 파스와 병행했을 때 효과가 배가 되는 이 습관들 제가 직접 경험했고 수많은 환자들이 증명했습니다. 첫째, 하루 8잔의 미지근한 물. 물이 독소를 씻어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발목 돌리기. 앉아서 시계 방향 10번, 반대 방향 10번. 혈류 순환이 확 달라집니다. 셋째, 일주일에 3회 20분 이상 걷기. 처음엔 5분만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넷째, 염증 잡는 음식, 생강, 고등어, 올리브 오일. 특히 생강차는 효과가 큽니다. 다섯째, 수면 자세와 스트레칭. 무릎 아프신 분은 무릎 사이에 베개, 허리 아프신 분은 옆으로 눕고 무릎 아래 받침, 잠들기 전 가볍게 스트레칭. 이 습관들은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회복력 자체를 끌어올리는 생활 방식입니다. 특히 76세 유정자 할머니 파스와 이 5가지 실천 후 한 달 만에 손주들과 놀이터 산책을 나가게 됐습니다. 선생님, 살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묻습니다. 선생님, 이런 건 의사들이 왜 잘 안 알려주나요? 제가 답합니다. 병원도 바쁘고 환자도 바빠요. 다 말해주지 못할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선 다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왜냐고요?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발바닥 하나 바꿨을 뿐인데 무릎이 편해졌다고요? 허리가 펴졌다고요? 네, 그런 사례들이 쌓이고 쌓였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말합니다. 파스 하나, 습관 다섯, 이게 병원보다 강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합니다. 통증이 있다는 건 구조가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특히 발에서 시작된 무너짐은 위로 다 번져갑니다. 발바닥은 신경의 밀집지대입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전신의 혈류, 근막, 신경회로가 반응합니다. 정확한 위치에 정확한 자극, 그리고 물, 발목 운동, 걷기, 음식, 스트레칭, 이 6가지가 만나면 통증은 사라지고 삶은 바뀝니다. 지금도 또렷이 기억하는 그날 오전 9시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던 박영자 할머니의 얼굴을 팔자 깊게 그어진 주름 사이로 말 못할 고통이 엉켜 있었고 눈동자는 시멘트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김사부, 나 이제 그만 다닐란다. 나한테는 안 맞는가벼. 그 한마디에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이미 이 환자에게 수많은 의사들이 그만하자고 했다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그런데 왜 나는 멈추지 못했을까? 나는 내 사무실 서랍 깊숙이 넣어둔 발바닥 지도를 꺼내 들었다. 할머니, 마지막으로 이것 한번 해봅시다. 돈 안 들어요. 그냥 파스 하나면 돼요. 할머니는 믿지 않았다. 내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다. 의사 양반, 사람을 뭘로 보고 발바닥에 파스 붙이면 허리가 낫는다니. 나는 웃으며 말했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저도 처음엔 안 믿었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다르더이다. 3일 후 할머니는 다시 내 진료실에 왔다. 그 얼굴엔 약간의 당황과 묘한 믿음이 얹혀 있었다. 이상하게 좀 덜 아프더라고요. 이거 진짜인가 싶어. 그날 이후 할머니는 매일 저녁 9시에 파스를 붙였다. 물도 하루 8잔 꾸역꾸역 마셨고 발목도 돌렸다. 3주가 지나고 그 무표정하던 얼굴이 어느 날 살짝 웃었다. 어제는 나 혼자 시장까지 걸어갔어요. 그게 몇 년 만인지. 이쯤에서 한 가지 말하고 넘어가자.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단언컨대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발바닥과 통증은 분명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남은 이야기에서 제가 전할 사실은 여러분의 통증 인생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하루는 한 통의 편지를 받았다. 누렇게 바랜 봉투엔 전남 고흥이라는 주소가 적혀 있었다. 보내는 이는 이정의 여사 78세. 김사부님, 저는 이걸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영상 보고 그냥 해봤습니다. 처음엔 장난 같았어요. 그런데 정말 그날 밤부터 통증이 줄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일이 지난 오늘 저는 세탁소로 다시 출근합니다. 나는 눈물이 핑 돌았다. 그분은 무릎관절염 진단을 받고 일도 포기했던 분이었다. 그런데 지금 다시 삶의 자리로 복귀한다는 것, 이런 일이 매주 일어난다. 가슴이 벅차다 못해 뜨겁다. 그러면 왜 이런 기적이 일어날까? 이쯤에서 과학적으로 짚고 넘어가자. 발바닥은 단순한 살덩어리가 아니다. 거긴 7,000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모여있는 건강의 관제탑이다. 일본 도쿄대 연구에서도 밝혀졌다. 발바닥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전신 근막이 이완되고 염증성 통증이 감소한다는 결과 또한 동의보감에도 기록돼 있다. 발은 장기의 창이다. 이제 믿을 수 있겠는가? 허리 통증? 용천혈에 붙여보라. 무릎이 아프신가? 발바닥 중심 아래 골 자리에 붙여보라. 어깨? 발가락 밑에. 목 통증? 둘째, 셋째 발가락 사이에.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다. 실제 환자 수천 명의 삶을 바꾼 데이터다. 여러분, 단 3일만 해보십시오. 단언컨대 몸이 반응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 몸의 회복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파스 하나 붙였다고 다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함께 실천해야 할 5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첫째, 하루 8잔의 미지근한 물. 둘째, 아침에 1분간 발목 돌리기. 셋째, 주 3회 이상 20분 걷기. 넷째, 염증 줄이는 음식, 생강, 고등어, 올리브오일. 다섯째, 올바른 수면 자세와 스트레칭. 이 5가지를 파스와 함께 하면 효과는 2배, 3배로 증가합니다. 실제로 79세 정미숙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스만 붙였을 땐 조금 나아졌는데 물 많이 마시고 걷기 시작하니까 진짜 몸이 풀리더라고요. 잠자기 전 스트레칭, 발목을 돌리고 허리를 살짝 펴주는 동작. 무릎 통증이 있는 분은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고 허리가 아프신 분은 무릎 밑에 베개를 받치고 자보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이걸 꾸준히 해야 합니다. 최소 2주, 가능하면 한 달, 그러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저는 수천 번 봤습니다. 아니 수천 명을 봤습니다. 그중 82세 배병주 어르신은 파스와 걷기, 생강차만으로도 2개월 만에 휠체어를 버렸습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이건 의사로서가 아니라 같은 나이대의 인생 선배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혹시 지금 통증 때문에 병원 갈까 말까 망설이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미 다 가봤지만 효과 없다고 느끼고 계십니까? 그럴수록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통증은 신호입니다. 몸이 보내는 구조적인 메시지, 그 메시지를 무시하면 결국 더 큰 문제가 옵니다. 박정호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15년간 허리디스크로 고생하셨고 하루 18시간을 누워서 지내셨습니다. 수술 2번 실패한 후 의욕이 없으셨죠. 그런데 발바닥 파스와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신 지 3개월 만에 지금은 매일 1시간씩 자전거를 타십니다. 무려 83세의 나이에 그분이 마지막에 한 마리 잊히질 않습니다. 이제야 내가 다시 살아 있다는 걸 느낍니다. 그게 바로 제가 이 방송을 하는 이유입니다. 당신도 그렇게 다시 살아나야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요양원 실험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죠. 광주에 있는 한 요양원에서 5명의 휠체어 환자에게 발바닥 파스와 5가지 습관을 병행하게 했습니다. 한 달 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3명은 보행기를 사용하게 되었고 1명은 스스로 걷기까지 했습니다. 김만수 어르신 88세, 이제 끝났구나라고 생각했던 분입니다. 3년간 휠체어 생활을 했고 병원 치료에도 회복 기미가 없었죠. 그런데 이제 아침마다 정원을 돌며 산책을 하십니다. 그 눈빛 잊을 수 없습니다. 다시 숨이 쉬어지는 것 같아요. 김사부님, 이 이야기가 단순한 예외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충분히 재현 가능한 의학적 개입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파스 하나와 5가지 습관, 그리고 한 사람의 용기. 오늘 당신이 그 용기를 내셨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입니다. 앞으로 매일 한 발자국씩 실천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 마음속에 아직도 의심이 남아 계십니까? 그렇다면 직접 해보십시오. 복잡한 수술도 필요 없고 약물 부작용도 없습니다. 단지 파스 한 장과 물 한 잔, 그리고 조금의 믿음이면 됩니다. 이번엔 다른 사례입니다. 78세 김정임 할머니, 늘 머리가 무겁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다며 찾아오셨습니다. 두통이 10년을 넘게 지속됐다고 하셨죠. 수면제는 이미 몇 년째 복용 중이고요. 밤에 누우면 온몸이 뒤척거려요. 머릿속이 복잡해서 잠이 오질 않아요. 선생님, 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나는 말했습니다. 머리가 아픈 건 머리 때문이 아닙니다. 순환 때문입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막혀 있거나 스트레스가 전신을 조이고 있거나, 그리고 그 근본은 다시 발입니다. 여러분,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머리와 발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족부 반사학에서 머리와 뇌혈관에 해당하는 반사구는 엄지발가락 아래에 있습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전신의 긴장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나는 김 할머니에게 발바닥 파스를 권했고 더불어 작은 습관을 들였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 그리고 발목 돌리기 1분, 자기 전엔 생강차 한 잔과 가벼운 스트레칭. 일주일 후 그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습니다. 선생님, 처음으로 밤새 깨지 않고 잤어요. 머리도 훨씬 가벼워요. 그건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서 10년 묵은 그늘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듣고 계신다면 꼭 기억하세요. 머리를 고치려면 발부터 보셔야 합니다. 수면장애, 만성 두통, 어지럼증, 약으로 억누를 게 아닙니다. 흐름을 바꿔야 합니다. 혈류를 되살려야 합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 중에도 분명히 밤마다 뒤척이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잠드는 게 두려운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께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다만 꾸준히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시작은 오늘 밤이 좋습니다. 이번에 들려드릴 이야기는 84세 최재덕 할아버지, 82세 김정래 할머니 두 분은 저희 병원을 함께 찾으셨습니다. 남편은 허리, 부인은 무릎이 문제였고 결정적으로는 부부 사이에 대화가 끊겨 있었다는 점이 더 마음에 걸렸죠. 선생님, 요즘 이 양반이랑 말도 안 해요. 그냥 각자 방에 누워만 있어요. 예, 뭐 서로 아프니 신경 쓸 힘도 없고. 그 말 속에는 지친 마음과 함께 오래된 정이 엉켜 있었습니다. 나는 조용히 권했습니다. 같이 발바닥 파스를 붙여보시죠. 둘이서 습관도 같이 시작해 보시고요. 처음에는 할머니가 툴툴거리셨습니다. 이 양반이 그런 거 꾸준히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양반이 의외였습니다. 매일 밤 할머니 발바닥을 닦아주시고 파스를 붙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나보다 당신이 더 오래 살아야 하니까. 그 후 두 분은 함께 생강차를 마시고 마주보고 발목을 돌렸습니다. 주 3회 걷기에도 나섰고 잠자기 전엔 스트레칭을 도우며 서로를 챙겼죠. 3주 후 다시 병원에 오신 두 분은 말도 표정도 달라졌습니다. 요즘 이 양반이 새로 연애하는 것 같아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고 할아버지는 아침에 눈을 뜨면 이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게 고맙습니다 하셨습니다. 몸이 나아지면 마음이 따라옵니다. 건강은 혼자 지킬 수도 있지만 함께할 때 회복의 속도는 배가 됩니다. 부부든 부모 자식이든 친구든 마찬가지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 중에 소원해진 누군가가 있다면 오늘 한번 발을 닦아드리세요. 그리고 파스 한 장 붙여보세요. 그것이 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날은 정말 이상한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진료를 보고 있던 중 68세 여환자 한 분이 눈물을 머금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다 해봤어요. 병원도 물리치료도 약도 침도. 그런데 나아지지 않아요. 저는 조용히 그녀의 발을 봤습니다. 발바닥 전체가 딱딱하게 굳어있고 용천혈이 푸르스름하게 침식된 상태였습니다. 제 경험상 이건 전신 에너지의 흐름이 막혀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시 시작합시다. 이번엔 진짜 근본부터 치료합니다. 그녀는 며칠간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결국 따라왔고 놀랍게도 2주 후에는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이건 과학입니다. 우리는 항상 아픈 데만 봅니다. 무릎이 아프면 무릎, 허리가 아프면 허리. 하지만 인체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발바닥은 전체 건강의 지도입니다. 제가 이 환자에게 시킨 것은 단 하나, 용천혈을 중심으로 발바닥 파스를 매일 붙이고 하루 8잔 미지근한 물을 마시고 5분씩 걷기, 이 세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단순한 습관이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이후 그녀는 집안일을 다시 하기 시작했고 잃었던 식욕도 돌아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통증의 시작은 발입니다. 그리고 회복의 시작도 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 분들에게 몸이 확 바뀌는 체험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다음은 남편을 간병하던 74세 이정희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허리가 너무 아파 하루 종일 붙잡고 살았는데 정작 본인은 병원 한 번 못 갔습니다. 제가 파스를 꺼내 들었을 때 그녀는 웃었습니다. 이게 뭐 별건가요? 맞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런데 별거 아닌 걸 꾸준히 실천하면 별거가 됩니다. 그녀는 파스를 붙이면서 발목 돌리기를 시작했고 2주 후 저를 붙잡고 울었습니다. 선생님, 간만에 앉아서 밥을 차렸어요. 저는 그때 확신했습니다. 이건 더 많은 사람에게 알려야 한다. 그래서 이 방송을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제가 강조했던 5가지 습관 기억나시죠? 1. 미지근한 물 8잔. 2. 아침 발목 돌리기. 3. 주 3회 걷기. 4. 생강, 고등어, 올리브유. 5. 올바른 수면 자세. 이게 그냥 건강정보라고요? 아닙니다. 실제로 79세 정순덕 할머니는 걷지도 못했는데 2달 후 제주도에 다녀왔습니다. 그 비결이 뭔지 아세요? 매일 저녁 9시에 용천혈에 파스를 붙인 것, 그리고 그 5가지 습관을 성실히 지킨 것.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실천입니다. 정보는 누구나 가질 수 있지만 변화는 실천하는 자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이야기, 단순한 건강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50년 넘게 정형외과 의사로 살아오며 수천 명이 환자에게서 직접 확인한 삶의 진실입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 인생을 바꿉니다. 고작 발바닥 파스 하나 붙였다고, 물 몇 잔 마셨다고 바뀔까 싶으시죠? 그런데요, 그렇게 시작한 분들이 지금은 제주도도 걷고 손주들과 놀이터에서 놀고 계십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내일이 오기 전에 오늘을 바꾸십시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그래야 다음 편에서 더 깊은 이야기, 더 강력한 회복의 비밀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형외과 전문의 김사부였습니다.